사랑이란 무엇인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 사랑의 본질은 무엇일까? 내가 자식을 사랑한다고 말할 때 그 사랑은 나의 욕망인가? 아니면 자식의 자유와 성장을 위한 마음인가? 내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는 너에게 더 나은 삶을 주기 위함이란다. 너는 내 모든 것을 이어받아야 한다. 그러나 그 사랑이 과연 자식을 위한 것인가? 부모는 종종 자식을 향한 지나친 사랑으로 그들의 자유를 억제하고 그들만의 길을 찾을 기회를 빼앗기도 한다. 진정한 사랑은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부모의 사랑이란 그들이 자식을 위해 아무리 많은 것을 주어도 그 사랑이 자식을 억누를 수 있다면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닐 수 있다. 자식의 마음이 자유롭지 못하면 그들이 자아를 찾을 기회가 없기 때문이다. 자식을 향한 사랑은 때로 그들이 가고자 하는 길을 방해하게 된다. 진정한 부모의 마음은 그들이 스스로 걸어갈 길을 찾도록 돕는 것이다. 부처님, 제 자식은 저의 바람대로 살아주지 않으려 합니다. 저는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지만 그는 저의 뜻을 따르지 않으려 합니다. 어떻게 해야 그를 올바른 길로 이끌 수 있을까요? 사랑이란 무엇인지 고민하였느냐? 자식을 위한 사랑은 너의 욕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이 걸어갈 길을 찾고 그들이 자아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진정한 부모의 사랑은 자식의 자유를 존중하며 그들의 길을 믿고 따라주는 것이다. 사랑은 주는 것이지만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다. 너의 자식이 스스로 걸어갈 길을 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부모로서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이다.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의 길을 억누르지 않고 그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이다. 진정한 사랑은 그들이 자유롭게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을 응원하는 것이다. 나는 너에게 너무 많은 것을 강요했구나. 너는 내 길을 가야 한다. 이제 너의 선택을 존중하겠다. 나는 너를 믿는다. 네가 선택한 길을 가거라. 사랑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이 자유롭게 자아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그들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사랑이란 단지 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다. 자식이 자아를 찾고 그들이 가고자 하는 길을 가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진정한 사랑이라 하느니라. 진정한 사랑은 자식을 믿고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사랑은 끝이 없다. 부모의 사랑은 언제나 자식이 행복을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진정한 사랑은 그들이 자유롭게 자아를 찾도록 돕는 것이다.